목소리로 듣는 지식 speaker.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은 의지력이 좋은 편인가요? 아, 묻지 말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거였군요. 알겠습니다. 여러분의 의지력을 도와줄 수 있는 정보를 갖고 왔습니다. 이 정보로 동기부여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동기부여를 해줄 사람은 제임스 알렌입니다. 의지력에 대해서 굉장히 놀라운 통찰력을 갖고 있습니다. 자라온 환경은 굉장히 충격적인데요. 영국에서 천팔백육십사 년에 태어나 미국으로 이민을 왔습니다. 아버지의 사업은 파산하고 강도에 의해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알렌은 열다섯 살 때부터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대기업에서 비서로 일했다가 잡지를 창간하며 씨이오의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그의 삶에 반전이 펼쳐집니다. 톨스토이의 영향을 받아서 많은 돈을 벌고 소비하는 삶을 접게 됩니다. 그리고 영국의 작은 마을에서 영적인 훈련을 하며 살았습니다. 통합적인 영성을 추구했는데요. 성경, 탈무드, 불교, 노자, 공자의 고전을 섭렵하고 글로 많은 작품을 남겼습니다. 산속에 사는 무림의 고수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삶과는 동떨어진 삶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그가 여러분에게 인생의 법칙을 알려주기 원합니다. 그의 책 중 프롤로그에 해당하는 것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영상을 시작합니다. 그는 사람의 인생은 생각과 의지력으로 결정된다고 합니다. 불행도 자신의 내면이 만들어낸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행의 원인은 내면에 있습니다. 불행한 사람은 생각이 약하고 의지력이 부족합니다. 어떻게 이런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바로 생각과 의지력을 통해서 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의지력은 자신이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이미 태어날 때부터 갖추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의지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자신이 원하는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합니다. 의지력을 통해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면 행복하게 됩니다. 행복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꿈을 생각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심어준 꿈이 아닌 여러분의 꿈을 생각해야 합니다. 의지력을 통해서 좋아하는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상상해보세요. 돈과 가족이 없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여러분은 생각을 하며 사시나요? 아니면 그냥 사시나요? 사실 생각이란 남이 하라고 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스스로 원해서 해야 합니다. 그것이 자발적인 생각의 첫 단추입니다. 어린아이는 부모가 하라고 해서 합니다. 그러나 성인이 되면 스스로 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생각도 여러분 안에서 자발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다시 묻습니다. 여러분은 생각을 하며 사시나요?
여러분은 의지력이 있나요? 안 될 거야. 힘들겠다. 방법이 없어. 이런 생각들이 많다면 의지력이 최소인 상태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신에게 받은 선물이 있습니다. 의지력입니다. 아까 말했던 말들을 바꿔보세요. 부정의 거야 라는 시스템을 파괴해야 합니다. 긍정의 거야 시스템으로 교체해야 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안 될 거야 라는 부정의 거야는 될 거야 라는 긍정의 거야로 바꿉니다. 힘들 거야 라는 부정의 거야는 힘이 될 거야 라는 긍정의 거야로 바꿉니다. 방법이 없을 거야 라는 부정의 거야는 방법이 있을 거야 라는 긍정의 거야로 바꿉니다. 부정의 거야를 긍정의 거야로 바꾸는 것에 여러분의 의지력을 사용하세요. 생각하고 의지력을 사용하는 사람은 어떤 효과를 얻게 될까요? 두려움을 이기게 됩니다. 생각과 의지력만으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다니 놀랍습니다. 모든 원인은 내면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생각을 하고 의지력을 사용하면 해결됩니다. 두려움은 내면을 공격합니다. 그러니 내면을 강력하게 세팅하기 위해 생각과 의지력을 사용하세요. 두려움은 여러분의 꿈을 키워주는 비료로 사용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겠습니다. 이 한 문장을 꼭 가져가세요. 생각과 의지력이 두려움을 이깁니다. 오늘 영상도 동기부여가 되셨나요? 좋은 시간 되셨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지식이 지시합니다. speaker.